안녕하세요. 시한부 남편이 사망보험금 수익자를 저한테서 시동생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에 남편과 결혼해서 두 아들을 낳아 키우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남편은 술, 담배 한 번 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건강한 사람이었거든요. 부부 사이도 정말 좋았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소화불량과 복통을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위장병인 줄 알고 병원 세 곳을 다니며 치료받았는데 계속 오진이 이어졌어요. 결국 병이 많이 진행된 후에야 담낭 외피암 진단을 받았고 이미 주변 장기로 전이가 다 된 상태였어요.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죠. 남편은 퇴사 후 집에서 요양하다가 나중에는 통증이 심해져서 요양원 입퇴원을 반복하며 이 년을 더 버텼어요. 그런데 사망 한 달 전쯤 남편이 갑자기 가족회의를 하자고 하더니 시부모님과 시동생까지 모두 모인 자리에서 충격적인 말을 했네요. 사망보험금을 포함한 모든 재산을 미혼인 남동생 앞으로 수익자 지정하고 명의 변경하겠다고 통보한 거예요. 그리고 저에게는 상속포기각서를 법원에 제출하라며 그 자리에서 바로 날인하라고 서류를 밀어줬어요. 저한테 준다는 건 현재 살고 있는 임대주택 보증금 이천만 원이 전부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이들은 우리 부모님이 키우니까 당신은 그 이천만 원 갖고 나가서 재혼해서 행복하게 살아라라는 거예요. 저는 친정 부모님도 일찍 돌아가셔서 의지할 곳이 없는 상황인데 배 아파 낳은 제 아들들과 생이별하고 보증금만 빼서 나가라는 거예요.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남편은 이게 저를 위한 배려라고 하는데 과연 그런 걸까요? 두 아이의 엄마인 제가 왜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아이들과 헤어져야 하는 건지 정말 억울하고 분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상황이 정상적인 건가요? 제가 너무 이기적인 생각을 하는 건 아닐까요? 절망적인 마음에 조언 부탁드려요.